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국어시험 중에서 고전소설 작자미상 정을선전 같이 읽어보고 풀어보겠습니다. 이 정을선전 소설은요, 금년 이비에스 수능특강 고전산문 공구 편 백오십이 페이지 이하에서 연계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지문 내용이요, 세부적인 대사 등 약간 차이가 있지만 스토리 흐름은 이비에스와 거의 같고 겹칩니다. 그러니까 좀 이따 보시겠지만 이 앞부분 줄거리부터 상당히 현란하게 여러 인물들이 등장하는데요. 일단 연계 교재를 풀어본 다음에 이 수능 시험 문제를 접하는 거하고, 이 수험생 아닌 분들이 나중에 그냥 기출문제 차원에서 접하는 거하고 처음에 이 읽기 그 순조롭게 읽는 것부터가 큰 차이가 납니다. 그만큼 연계 효과가 컸던 그런 지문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 지문 내용은 어 금방금방 이해가 될 수 있어도 은근히 또 문제들은 함정이 또 곳곳에 숨어 있어가지고 좀 이따 보시겠지만 네 문제 중에서 세 문제가 오답률이 오십 퍼센트를 넘어갔습니다. 먼저 길잡이 역할을 할 수 있는 보기부터 보겠습니다. 보기가 있는 것이 이십일 번입니다. 정을선전은 영웅소설과 가정소설의 상투적인 면모, 즉 늘 뻔한 이야기라는 거죠. 상투적인 면모가 혼재되어 나타난다. 이를테면 가정 안팎의 서사는 남주인공, 여기서 누구겠습니까? 정을선이죠. 남주인공을 매개로 연결되고 사건이 선악구도로 전개되며, 즉 선인하고 악인이 있다는 얘기고요. 인물의 고난과 감정은 극대화된다. 이 과정에서 일부 다처제에서 비롯되는 가정 내 갈등이 개인의 인성 문제로 축소된다. 결국 이런 내용이요. 그 한 남자한테 여러 명의 부인이 있는데 결국 남편의 사랑을 얻기 위해서 서로 질투를 하죠. 근데 그래 옛날에는 이렇게 일부 다처제 하에서는 질투가 상당히 죄악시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질투를 해서 음모를 꾸미는 사람은 이 개인적인 인성 문제로 치부가 됐고, 이게 뭐 제도적인 문제가 있다거나 그런 인식까지는 아직 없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부분 뭐 이렇게 일부 다처제에서 개인의 인성 문제로 축소된다. 지금 수특과 거의 비슷한 내용이고요. 수능 특강에서는 이 용어를 가리켜가지고 쟁총형 소설이라고 나왔습니다. 쟁총형 소설, 즉 남편의 총애를 얻고자 다투는 소설, 이제 그런 일부 다처제 구도가 있고요. 어, 그러면서도 상전의 수족에 불과한 하층의 시비, 즉 하인이라는 얘기입니다. 시비가 능동적인 행위자, 즉 음모를 꾸미는 사람 측에 붙어가지고 악인 역할을 하는 거죠. 네, 음모를 주도적으로 실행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능동적인 행위자로 등장하거나 가정과 사회에서 상층인 인물, 즉 지체가 높은 사람이 희화화된다. 과연 음, 누가 그렇게 될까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보기들도 상하 다 수특에서 봤던 거기 때문에 거의 컨셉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어렵지 않게 이제 컨셉 이해하고 지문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앞부분 줄거리입니다. 아까 서두에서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이 먼저 이비에스 교재를 풀어본 사람하고 또 나중에 그냥 기출문제를 처음 생소하게 접하는 사람하고 이 앞부분 줄거리부터 읽어나가는데 큰 차이가 납니다. 자, 승상 정을선이 출정한 사이, 즉 전쟁하러 나갔습니다. 정렬부인의 모략으로 충렬부인 옥에 갇히자. 자, 이렇게 모략 나왔을 있으니까 누가 악인이고 누가 착한 사람인지 금방 구별되죠. 모략을 꾸민 정렬부인이 악인, 충렬부인이 옥에 갇힌 사람이 착한 사람입니다. 십이 금섬이 충렬부인을 피신시키고 어, 자진한다. 즉 자살했던 얘기인데, 이게 이제 스토리 아는 분은 알겠지만 그 충렬 부인이 죽은 것처럼 꾸미기 위해서 즉 위장을 하는 거죠. 나중에 나오지만 얼굴을 좀 많이 망쳐놔가지고 실제 시체 주인이 누군지 알아볼 수 없게 마치 충렬 부인이 죽은 것처럼 꾸미고 충렬 부인을, 부인을 딴 데 피신을 시켰습니다. 하여튼 금섬이 이렇게 피신시키고 자진한다. 옥에서 얼굴이 상한 금섬의 시신이 발견되자 왕비, 여기서 왕비가 어떤 시림, 어떤 사람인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왕비가, 왕비는 월매를 문초한다. 나중에 나오지만 월매는 왕비의 시비입니다. 전쟁에서 정을선 호첩이 전한 편지를 읽는다. 이 호첩은 또 이 충렬 부인을 위해서 죽은 금섬의 오빠입니다. 네. 자, 그래서 상당히 처음부터 현란하게 나오는데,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특히 정열 부인은요, 그, 그 아버지가 조왕, 즉 일종의 귀족 작위를 받은 사람입니다. 조왕의 딸이고요. 네. 어, 근데 정열 부인이 먼저 결혼을 했고, 충렬 부인은 제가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여러 우여곡절을 겪은 다음에 두 번째로 나중에 결혼을 한 사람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호첩이 전한 편지를 읽습니다. 원수가 대경하여 깜짝 놀라서 호첩을 불러 연고를 물으시고, 그러니까 왜 이런 일이 생겼는가 연고를 물으시고 인하여 중군장에게, 자기 부하장수죠, 분부하시되 나는 집에 변이 있어 먼저 가니 중군장은 차후에 인솔하여 오라 하고 밤낮 삼 일 만에 득달하니 이때 왕비의 시비 월매. 자, 여기 월매가 누구의 시비인가도 나중에 은근히 중요합니다. 왕비의 시비입니다. 정열 부인의 하인이 아니에요. 왕비의 시비 월매가 종시 토설치 아니하매, 즉 음, 충렬 부인은 지금 어디가 있는가 제대로 발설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매를 많이 맞고 여쭈어대 어서 바삐 죽이시면 금섬의 뒤를 쫓아가나이다. 즉 고문의 고통을 못 이겨가지고 차라리 죽여주세요, 그렇게 하는 상황이고요. 위로 올라갑니다. 한데 왕비 크게 노하여 목을 베라 할 즈음에 이제 또 두, 음, 두두등장 목숨을 구하는 사람이 나타나죠. 바로 승상 정을선이 나타났습니다. 승상이 필마로 달려오다가 월매 죽이려 하는 거동을 보고 급히 소리를 지르며 말에서 내려 이를 구호하며 문왈, 충렬 부인은 어디 계시냐? 월매 인사를 모르다가 승상을 보고 방성통곡왈, 승상은 바삐 충렬 부인을 살리소서. 그러니까 지금 월매는 충렬 부인이 어디가 있는지 뭔가 지금 알고 있습니다. 승상이 급히 문할 어디 계시냐? 월매 울며 왈, 소인이 걷지 못하오니 어찌 가오리까? 한데 급히 종을 불러 월매를 업히고 구덩이를 찾아가 보니 부인이 아기를 안고, 네, 그 사이에 지금 충렬 부인은 정승상의 아기를 낳았습니다. 아기를 안고 있거늘 아기는 깊이 자, 잠을 깊이 들었는지, 이게 어디서 많이 영화에서 보던, 보던 장면인데요. 바로 아메리카 쪽 원주민들이 그렇게 원주민들이 그렇게 쫓고 쫓기는 이야기를 다룬 아포칼립토, 그 주인공 부인이 그 구덩이 속에서 아기를 낳고 아기를 안고 있는 그런 장면하고 많이 비슷해 보입니다. 구덩이에서 이렇게 아기를 안고 있거늘 아기는 깊이 잠들었습니다. 승상이 통곡할 부인은 눈을 떠 나를 보소서 한데 부인이 눈을 떠보니 승상이 왔거늘 정신 아득하여 인사를 모르다가 겨우 인사를 차려왈 이것이 꿈인가 생시인가 구년지수에 해갖고 칠 년 대안에 빗발같이. 아, 이건 아마 고사에서 나온 얘기 같은데요. 자, 구년지수 지금 한자가 안 나오긴 합니다만, 어, 구 년, 즉 어, 구 년 동안의 수, 즉 비가 오고 막 홍수가 집니다. 그러다가 음, 구 년 만에 음, 해가 떴고요. 또 칠 년 대한, 이 한이라고 하는 건 가뭄할 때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칠 년 동안 비가 안 오고 가물다가 음, 빗발같이, 즉 굉장히 음, 바라고 바라던 것이 지금 나왔다 그런 얘기죠. 빗발같이 바라더니 지금 구덩이에서 만날 줄 알았으니까 승상은 나의 누명을 씻겨주소서 했는데, 이 누명을 컨셉으로 해가지고 십구 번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만 이 누명의 내용에 대해서 십구 번을 풀기 위해서는 전체를 다 읽어봐야 풀 수 있으니까 네, 나중에 다 읽어본 다음에 십구 번 문제를 풀겠습니다. 네, 하며 인사를 모르는지라 그 참혹한 형상을 어디에 비하리오. 자, 이런 거 서술자 개입인데요. 이번 세트에는 서술자 개입 뭐 그런 얘기는 안 나왔습니다. 슬픔에 매우 야위어 뼈가 드러나게 되었는지라 승상의 아기를 안아 월매를 주고 부인을 구한 후에 자리를 마련하여 옥석을 구별할세 왕비전에, 자, 아까 왕비 또 나왔습니다. 왕비전에 배운데 왕비 못내 반기시며 사연을 낱낱이 이르시되, 자, 그러니까 이렇게 충렬 부인이 뭐 음, 이런 일이 생기고 그런 내용들 왕비가 일단 먼저 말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승상왈, 이제 이게 기역입니다. 이 일은 소자가 이미 아는 바이오니 염려 마시옵소서. 자, 소자가 이미 아는 바. 어, 근데 그럼 정을선이 왕비 아들인가? 그럼 정을선은 왕자인가요? 그럼 정을선 아버지는 황제인가요? 그렇게 혹 헷갈릴 수 있는데 그거 좀 이따 말씀드리고요. 자, 하여튼 정을선이 소자가 이미 아는 바 어떻게 알겠습니까? 아까 금섬의 어, 오빠 어, 호첩으로부터 편지를 받고 집안에 충렬 부인한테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하는 거, 대신 금섬이 죽었다고 한 사실 이미 알고 있고, 또 방금 전에 자기 충렬 부인도 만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호첩의 편지와 그 충렬 부인을 만났기 때문에 일단 사연을 대충 알고 있는 거죠. 네, 이렇게 그 정승상이 이미 아는 바라고 하는 거는 뭘 통해서 아느냐면은 처음에 호첩의 편지를 통해서 알았고, 또 지금 구덩이 속에서 충렬부인 만나서 알았고, 자, 이런 걸 통해서 일단 대충은 알고 있는데 아직 정확한 진상은 모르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왕비한테 묻습니다. 처음에 그놈이 충렬부인 방에 간 줄 어찌 알으셨나이까? 자, 여기서 그놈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게 뒤에서 나오겠지만 사건의 전모가 그놈, 즉 충렬부인 방에 간 사람이 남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사실은 남자가 아닌데 아직은 이 정을선이 사건의 전모를 모르고 있으니까 어, 그놈이라고 해서 마치 남자가 충렬부인 방에 들어갈 것으로 그렇게 알고 이제 왕비한테 사건 연유를 어떻게 알게 됐느냐 묻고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왕비가 사촌 왈, 아니, 사촌 오라비가 이르기로 알았노라. 사촌 오라비가 바로 다음 줄에 있습니다. 복록입니다. 복록. 하신데 승상이 복록을 찾는데 벌써 제조를 알고 후원에 올라가 이미 죽었는지라 할 일 없이 옥조를 잡아들여 엄히 물왈, 너희는 어찌 충렬 부인 아닌 줄 알았느냐? 바로 아래라. 일단 여기까지 보고요. 일단 기억력 가지고 풀 수 있는 십팔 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팔 번 문제 보기 앞서서 일단 이 정을선이 그럼 왕비의 아들인 것 같은데 정을선은 또 아버지가 황제가 아닐 텐데 그럼 이 왕비하고 혹시 양자관계인가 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친아들 맞습니다. 자, 그 이유 제가 지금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지금 인물 간의 호칭이 생략이 된 거예요. 정을선의 아버지 정승상이 또 마치 아까 정열부인 아버지가 조왕이라고 하는 꼭 귀족 같은 호칭 작위를 받은 것처럼 정승상도 초왕이라고 하는 작위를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정승상의 부인은 왕비가 되는 거죠. 초왕의 부인, 그런 뜻으로 왕비입니다. 네, 지금 이 엄연히 배경이 중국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진짜 황제 부인이라면 왕비라고 안 하죠. 황후라고 그러겠죠. 네, 그래서 혹시나 호칭 때문에 많이 의아해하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가지고 일단 여기서 왕비는 정을선의 친어머니가 맞고, 즉 친어머니 아들 관계가 맞는데 여기서 왕비라는 뜻은 정을선 아버지 정승상이 초왕의 작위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초왕의 부인이라는 뜻으로 왕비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하여튼 십팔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십팔 번도 오십육 점 육 퍼센트 오답률을 기록했습니다. 자, 기역 니은, 즉 이 일은 소자가 이미 아는 바이오니, 그리고 또 왕비한테 물어보는 내용, 처음에 그놈이 충렬부인 방에 간 줄 어찌 알으셨습니까? 자, 그거 가지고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선지 일 번입니다. 기억을 보니, 즉 소자가 이미 아는 바 보니 호첩에게 물은 연고, 즉 호첩한테 편지 받고 어떤 일이냐고 물은 거죠. 연고의 내용은 왕비가 말한 사연과 관련, 관련이 있고, 이것도 당연히 맞겠죠. 즉 충렬부인한테 무슨 일이 생겼다. 그 내용, 자, 음, 내용과 관련이 있겠습니다. 그 다음 선지 이 번. 기억을 보니, 즉 소자가 이미 아는 바를 보니 승상이 황상에게 올린 상소에 들어있는 내용은 이미 아는 바와 같겠군인데요. 상소가 맨 끝부분에 나오니까 요건 좀 약간 보류해뒀다가 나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일단 이, 이 번은 보류해 놓고요. 선지 삼 번입니다. 니은을 보니, 즉 처음에 그놈이 충렬부인 방 간 줄 어찌 알으셨나이까 보니 승상은 사연의 진상을 밝히는데 왕비가 그놈의 행위를 알게 된 경위, 즉 왕비가 그놈, 사실 남자가 아니지만 하여튼 이 지문까지 그놈입니다. 남자인지 알고 있습니다. 그놈의 행위를 알게 된 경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겠군. 그러니까 어찌 알으셨나이까 라고 물어보겠죠. 다음 선지 사 번입니다. 니은에 대한 왕비의 대답, 사촌 오라비가 이르기로 알았노라 했으니까 왕비의 대답을 보니 왕비에게 그놈의 행위에 대해 제보한 사람이 있었겠군. 자, 바로 제보한 사람이 누굽니까? 사촌 오라비. 사촌 오라비. 이름을 말하자면 복록. 네, 복록이 결국 왕비한테 이제 이렇게 어 뭐야 충렬부인 방에 외간 남자가 들어갔다. 그걸 이제 밀고 하는 그런 역할을 한 거죠. 선지 오 번입니다. 니은이 제시된 후에 드러난 복록의 상황을 보니, 자, 이미 도둑이 재발들이다고 죽었습니다. 그러니까 복록은 자신이 지은 죄에 대해 심리적 중압감을 느꼈겠군. 네, 오 번도 맞겠습니다. 그러면 가장 유력한 정답이 지금 선지 이 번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은 일단 일, 삼, 사, 오 나머지 다 푼 다음에 이 번 끝에 상소 내용까지 본 다음에 이 번을 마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다음 지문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옥졸한테 이 시신이 충렬부인이 아니라는 거 어찌 알겠느냐, 어찌 알았느냐 이제 묻고 있습니다. 다 이거 다 이비에스 보신 분들은 다 아는 내용입니다. 얼굴이 상하여 암울한 줄 모르우나 손길이 곱지 못하오매 소인 등 소견에 충렬부인이 천하일색이라 하더니 손이 곱지 아니하더라 하올제 정열부인의 십이 금연이, 자, 여기서 금섬이 아닙니다. 금섬은 이미 죽었고요. 정열부인의 십입니다. 음, 금연입니다. 금연이 이를 듣고 묻기에 자세히 이르고 부디 다 다른 데 가서 이 말 말라 당부하옵더니 필연 금연의 입을 통해 발설이 된가 하나이다. 즉 죽은 사람이 사실은 충렬 부인의 시신이 아니라는 거 알 사람은 자기하고 금년밖에 없다. 자기는 쭉 입 닫고 있었으니까 그걸 딴 데다가 알릴 사람은 금연밖에 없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승상이 금연을 잡아들였죠. 네, 정렬 부인의 시비입니다. 문왈, 이 말을 듣고 내게 국문하니 바른대로 고하라 하는 소리가 벼락이 꼭두에 임한 듯하고 궁궐이 뒤집히는 듯 하더라. 이때 정렬 부인이 승상의 호통소리를 듣고 똥을 한 무더기를 싸고 자빠졌는지라. 바로 이게 이제 아까 보기에 나왔던 상층의 인물이 희화화하던 부분이네요. 네, 자, 하여튼 이렇게 지금 어, 굉장히 도둑이 제발 저랬듯이 지금 정렬 부인이 그런 상황이고요. 자, 금연이 할 일 없어 바로 아래나이다. 자, 하면서 이제 금연, 금연이 아래 내용들 쭉 나옵니다. 정렬 부인 하던 말이며, 그러니까 모든 음모를 다 꾸민 총지휘자는 정렬 부인입니다. 정렬 부인 하던 말이며 제가 남복을 하고, 그러니까 아까 처음에 그놈이 충렬 부인 방, 그러니까 여기서 그놈이라고 말할 때까지는 남자인지 알았습니다. 사실은 남자가 아니었고 이 금연이 남자 복장을 하고 충렬 부인 침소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이불 속에 누웠다가 달아난 말이며 정렬 부인이 앓는 차오. 자, 그러니까 여기서 아까 전에 보기에서 그 하층의 시비가 능동적 행위자로 나왔다고 하지 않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 여기 금연이네요. 이렇게 하인인데 진짜 자기 주인이 시키는 대로 그런 음모를 꾸며가지고 실행하는 행위를 지금 능동적으로 했습니다. 자, 하여튼 충렬 부인이, 아, 정렬 부인이 앓는 체하고 누웠사오매 충렬 부인이 약으로 구병하며 곁에 있으심에 침소로 가라 강권하여 침소를 맞지 못하여 가심에. 그렇죠. 이미 왜냐하면 침소에 지금 금연이가 남자 복장하고 와서 지금 외간 남자인 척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복록이 왕비께 참소, 즉 이제 복록이 왕비한테 일러 바치죠. 음, 충렬 부인 방에 외간 남자가 들어왔다 나갔다 그런 얘기. 연유를 낱낱이 아뢰네, 아뢰는데 왕비 곁에 있다가 앙천 통곡하시며 왈, 내 밟지 못하여 악녀의 꾀에 빠져. 자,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이전까지는 어, 대충 자기가 그 처음 정승상한테 사연 얘기할 때까지는 이런 자세한 음모의 전말을 모르고 있다가 이 말 다 듣고 나서 아, 이게 모든 게 총, 총지휘자는 정렬 부인이다 이를 꾸민 것이구나. 이제 이, 이걸 비로소 알게 됩니다. 악녀의 꾀에 빠져 충렬 부인을 죽이려 하였나니 무슨 면목으로 충렬 부인을 보리오 하시며 자결코자 하거늘. 자, 위로 올라갑니다. 자결코자 하거늘 승상에 붙들고 울며 말, 모친이 너무 과도히 하시면 소자가 먼저 죽으려 하나이다. 왕비 금침에 누워 일어나지 못하더라. 승상이 정렬 부인을 결박하여 땅에 꿀리고 크게 노하여 왈, 너는 무엇이 부족하여 충렬 부인을 해코자 하느냐. 어찌 일시를 살 일이요. 내 임의로는 죽이고 싶으나 황상께 아뢰고 죽게 하리라 하고 이제 황제한테 상소 올리죠. 상소의 내용입니다. 대사마 대도독 대원수, 상당히 벼슬 이름이 길죠. 대사마 대도독 재원수 정을선은 돈수 백배하고 아뢰나니 신이 서융을 쳐 사로잡고, 이게 콤마를 찍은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서융을 쳐 사로잡고, 즉 오랑캐 물리쳤고요. 백성을 진무하고, 즉 백성들 진무시키고, 아니, 진정시키고 돌아오려 할 때 집에서 급한 소식, 아까 호첩이 편지를 전해왔죠. 급한 소식을 듣고 군사를 중군장에게 맡기고 필마로 올라와 본즉 정렬 부인이 이러이러한 변을 일으켜 싸우니 세상에 이러한 일이 있사오니 하면서 이제 정렬 부인이 음모 꾸민 거 다 이제 그대로 적었고요. 그 다음에 금연이 훈계를 꾸민 일, 또 월매가 당하던 고초 낱낱이 다 아뢰었습니다. 네, 그런 내용으로 끝맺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됐겠습니까? 당연히 황제도 아주 분노해서 참수하라, 정열 부인을 참수하라 그랬는데 또 신하가 만류했죠. 그래도 명색이 조왕의 딸인데 또 참수보다는 좀 뭐랄까 그 품위 있게 죽이게 하라. 그렇게 해서 결국 사약을 내려가지고 정열 부인은 죽습니다. 그 다음에 당연히 해피엔딩으로 이어지겠죠. 네. 자, 이제 문제 십팔 번 마저 보겠습니다. 다시 문제 십팔 번 아까 선지 이 번만 남았습니다. 기억, 즉 어, 왕비한테 정을선이 소자가 이미 아는 바 그 내용이요. 이미 아는 바 그 이미, 이미 아는 바 그 내용에 대해서 승상이 황상에게 올린 상소에 들어있는 내용은 이미 아는 바와 같겠군 하는데요. <laughs> 답이 결국 이겁니다. 자, 일단 왕비한테 이미 아는 바가 있어 그 상, 상황은요. 일단 충렬 부인이 지금 어떤 상황이라는 걸 알겠는데 그 이유가 정열 부인의 음모라는 것은 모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기억에 나와 있는 이미 아는 바는 충렬 부인한테 어떤 일이 생겼는지는 알겠는데 그 이유가 정열 부인의 음모인 줄은 모릅니다. 네. 그런데 이제 나중에 다 옥졸, 금연 다 그렇게 차례차례 불러보고 난 다음에 사건의 진상을 다 알게 된 것이죠. 근데 이 상소 내용은 뭡니까? 사건의 진상을 다 알게 된 다음에 마치 모든 걸 다 종합적으로 다 모든 걸 다 담은 종합 결과 보고서 같은 그런 내용이죠. 네, 이렇게 마치 비유하자면 종합 보고서 같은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정열 부인이 음모 꾸민 거 다 이미 다 모든 걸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소 내용이 훨씬 많은 걸 포괄하고 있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미 아는 바하고 상소에 들어있는 내용이 같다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선지 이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일, 삼, 사, 오 번부터 먼저 풀지 않고 만약에 그 지문 끝까지 다 읽은 다음에 풀다 보면은 이게 막 지문 내용이 다 머릿속에서 지금 순서가 헷갈려가지고, 즉 정을선이 어떻게 진상을 알아갔는가 그 과정이 많이 헷갈리면은 이게 답이 안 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지 삼 번 같은 경우 삼 번이 좀 오답이 많이 나왔거든요. 삼 번 이렇게 왕비한테 물어본 게 그놈의 행위를 알게 된 경위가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게 약간 어색하지 않은가, 너무 답이 안 보이니까. 그래서 삼 번을 많이 선택했던 것 같은데요. 이렇게 정을선이 진상을 알아가는 과정을 잘 단계별로 구분해서 이렇게 기억을 하고 있었, 하고 있었다면은 이렇게 이미 안다고 말한 내용하고 상소 내용하고는 엄연히 차이가 있다는 거 충분히 구별을 해서 답을 이 번으로 골랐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 십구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십구 번을 보기 앞서서요. 기왕에 제가 여기 필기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 여기 보기에 이제 이 소설이 고난이 나타난다 그러는데요. 자, 특히 이 충렬 부인의 고난에 대해서 음, 아마 이비에스에도 아마 해설지에 나왔던가 그랬던 것 같은데, 특히 전반부에는 이 정열 부인 때문에 음, 고난을 겪는 것이 아니고 계모 때문에 고난을 겪습니다. 원래 충렬 부인이 원래 유승상의 딸 유추연인데 이미 자기 친엄마는 일찍 돌아가셨고 계모가 들어왔는데, 자, 하여튼 그 계모가 들어온 이후에 정을선하고 서로 아주 사랑에 빠져가지고 혼약을 맺었습니다. 근데 계모가 역시 학대를 해가지고 그 계모 학대 때문에 정, 아니, 이 유추연이 죽죠. 그리고 계모가 학대한 내용도 역시 음모를 꾸미는 내용이 지금 정열 부인한테 음모를 꾸밈을 당하는 후 정열 부인이 음모를 꾸며가지고 억울한 누명을 쓰는 그런 거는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결국 유추연은 죽었는데 여기 하여튼 여차여차해서 정을선이 그 유치원의 혼백을 만나가지고 다 사연을 들은 다음에 정을선이 유치원을 회생을 시켰습니다. 다시 살려낸 다음에 둘은 혼인을 했습니다. 근데 아까도 서두에서 말씀드렸지만 조왕의 딸 정렬 부인하고 먼저 혼인을 했고요. 이 어, 서열상으로는 어, 충렬 부인이 두 번째 부인으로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일단 십구 번 문제를 보기 전에 충렬 부인이 겪었던, 즉 정을선과 결혼하기 전에 겪었던 한번 죽었다가 살아났던 그 고난을 간단히 말씀드렸고요. 십구 번 누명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십구 번 선지 일 번입니다. 누명이 벗겨지면서 누명을 썼던 인물, 즉 충렬 부인인데요. 자신의 어리석음을 탓하고 있다. 말도 안 되는 얘기고, 선지 이 번 누명을 쓴 인물, 즉 충렬 부인 요청으로 남주인공은 누명을 씌운 인물의 처벌 유보한다. 처벌 유보하는 건 맞습니다만 이게 음, 충렬 부인이 그래도 한번 용서해 주세요. 그렇게 요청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니고 그래도 황제가 있는데 황제한테 먼저 아랜 다음에 황제가 알아서 처분하도록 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 때문에 처벌 유보하는 것이지 이게 충렬 부인이 요청해서 처벌, 그러니까 죽이려고 하다가 금방 안 죽인 건 아니죠. 선지 삼 번입니다. 누명의 내용은 누명을 쓴 인물이 남몰래 자신의 처소에서 벗어나 구덩이 있다는 사실이다. 이건 말도 안 되고요. 선지 사 번 누명을 씌우기 위한 계략에는 누명을 쓰는 인물을, 즉 충렬 부인을, 충렬 부인을 특정 장소로 가게 하는 것. 그렇죠. 원래 충렬 부인은 정렬 부인이 가짜로 아프다고 하니까 하여튼 약 들고 가서 좀 구병하려고 했는데 곁에 이끌려고 했는데 침소로 가라고 강권을 했죠. 왜냐하면 침소에서 지금 음모가, 그 음모와 계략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바로 여기서 말하는 특정 장소는 침소가 되겠습니다. 침소로 가라고 강권하는 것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선지 사 번이 가장 적절하겠습니다. 선지 오 번 누명이 벗겨지는 계기는 남주인공이 자신의 어머니, 즉 왕비죠. 자신 어머니가 극단적 선택을 하겠다는 것을 만류한 것이다. 자, 근데 이미 이 왕비가 왜 극단적 선택을 왜 했습니까? 다 옥졸 금연 통해 가지고 사건의 진상이 밝혀지니까 내가 괜히 이제 억울하게 며느리를, 어, 며느리를 모함에 빠져가지고 죽일 뻔했구나. 그런 자, 자책하는 거에서 이렇게 왕비가 극단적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순서가 누명을 벗겨지는 계기, 계기가 그 왕비가 극단적 선택하는 것을 만류했기 때문에 누명이 벗겨진 것이 아니고 누명이 벗겨졌기 때문에 왕비가 자책하는 의미에서 자책한 의미에서 이렇게 자살하겠다고 했던 것이죠. 네, 물론 실제로 죽으려고 했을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네, 앞뒤가 바뀌었습니다. 그 다음 이십 번 문제 갑니다. 네, 이십 번은요, 뭐 표를 만들고 인물에 인물 B 그려가지고 마치 참신한 유형처럼 그렇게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인물 간에 나타난 소통의 양식을 내용 정리해보자. 근데 이걸 사실 풀어서 보면 선지 일 번은 원수가 중군장에 군사에 끌고 뭐라고 명령함. 또 선지 이 번은 승상이 월매한테 뭐 뭘 물어봄. 선지 삼 번 금연이 옥졸로부터 뭐 뭘 정보 얻음. 결국 이렇게 그냥 표가 좀 너무 생소해 보여서 그렇습니다만 그냥 표가, 표는 없다고 치고 A를 원수, B를 중군장, 뭐 A를 승상, B를 월매 그렇게 사람 인물로 대치해서 치환해서 보면은 뭐 금방 쉽게 이해되고 풀릴 것 같습니다만 하여튼 좀 포맷이 생소해서 그런지 오답률이 오십이 점 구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네, 선지 일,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자, 원수가 중군장의 군사를 이끌고 서융을 사로잡으라고 명령했다. 자, 이 부분이 그냥 슬쩍 흘러가면 그냥 모르기 쉬운데 답이 바로 일 번이죠. 아까 전에 다시 상소 내용을 보겠습니다. 상소 내용에 이미, 상소 내용에 이미 서융을 쳐 사로잡고 콤마 찍었습니다. 또 백성 집무했습니다. 그리고 돌아오려고 할 때 집에서 급한 소식, 즉 아까 호첩이 편지를 가져왔죠. 그래서 자기가 원래 다 군사들 데리고 와야 되는데 군사들 데리고 돌아오는 거는 중군장한테 맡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중군장한테 얘기하기 전에 이미 서융은 다 벌써 어 뭐야 이 정, 정을선 있을 때 다 이미 해결한 상황이죠. 네, 그러니까 다시 정리해 보면은 군사를 이끌고 가 중군장의 군사를 이끌고 서융을 사로잡으라 명령했다고 하는데 이미 이 서융을 사로잡는 것은 이미 완료가 됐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지 일 번이 적절하지 않은 것이 되겠습니다. 이 상소 내용 잘 보고 또 콤마의 의미를 잘 봐야 되겠습니다. 선지 이 번, 승상이 월매에게 충렬 부인이 있는 곳 어딘지 물었습니다. 당연히 물었죠. 근데 지금 월매가 너무 고문당해가지고 걸을 수 없으니까 딴 사람한테 없게 하고 구덩이로 찾아갔다고 했습니다. 선지 삼 번, 옥졸과 금연인데요. 금연이 옥졸로부터 옥중 시신의 정체와 관련된 정보 얻었습니다. 즉 옥중 시신이 아무래도 어, 손이 곱지가 않아서 충렬 부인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금연 혼자만 알고 있으라고 했는데 이제 금연이 발설을 한 것이죠. 예, 삼 번도 맞고 선지 사 번, 어, 옥졸과 승상입니다. 옥졸이 승상에게 금연이 옥중 시신에 대해서 발설했을 것이라는 의혹을 제기했고 이것도 그대로 맞고요. 선지 오 번, 승상이 금연으로부터, 금연으로부터 정렬 부인이 거짓으로 알아누웠다는 정보를 다 얻었습니다. 네, 이것도 그대로 맞고 선지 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보기 문제 이십일 번을 보겠습니다. 이십일 번 보기 문제도 오답률이 오십이 점 사 퍼센트를 기록했네요. 네, 선지 일 번부터 보겠습니다. 정을선이 황상에게 올린 상소에서 대원수와 가장으로서의 모습이 드러나는 것으로 보아 가정 안팎, 즉 밖에는 대원수, 가정 안에서는 가장, 사건에 남주인공이 둘이 관여하고 있음을 알 수 있군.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한창 전쟁터 나갔다가 집에서 편지 오는 거 보고 또 금방 집으로 달려갔죠. 선지 이 번, 승상이 충렬 부인을 구출하는 장면에서 슬픔에 매우 야위어 뼈가 드러난 부인의 모습과 통곡하는 승상의 모습은 인물의 고난과 감정이 극대화된 형상임을 알 수 있겠군. 그대로 맞고요. 선지 삼 번입니다. 왕비가, 어, 왕비가 앙천 통곡하는 장면에서 충렬 부인이 아, 주인의 수난이 악녀의 탓이라는 인식이 드러나면서, 즉 악녀 누굽니까? 정렬 부인이죠. 예. 악녀의 탓이라는 인식이 드러나면서 일부 다처제의 문제가, 즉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원래 있는데 그런 건 약간 인식이 미치지 못하고요. 개인의 인성 문제, 즉 원래 질투하면 안 되는데 개인의 질투심 때문이다. 그렇게 개인의 인성 문제로 축소되고 있죠. 네, 이것도 맞겠습니다. 선지 사 번입니다. 음, 월매가 매를 맞는 장면에서 월매는 자신이 모시는 주인에게 죽음을 각오하고 진실을 밝힘으로써 능동적인 행위를 지향하고 있음을 알 수 있겠는데요. 사실 자, 이게 차근차근 뜯어보겠습니다. 월매가 모시는 주인이 누굽니까? 네, 정, 아니, 충렬 부인이 아닙니다. 왕비입니다. 분명히 아까 지문에도 왕비의 십이 금년, 금년, 아니, 왕비의 십이 월매라고 나왔습니다. 이거 슬쩍 흘러가면 그냥 사실 기억이 안 날 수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걸 노린 것 같아요. 하여튼 일단 월매는 왕비의 십입니다. 즉 월매가 모시는 주인은 왕비고요. 그 다음에 월매가 지금 아무리 매를 맞아도 뭘 지금 사실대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바로 뭡니까? 충효일분이 어디 있는 걸 말하지 않죠. 그러니까 죽음을 각오하고 있긴 한데 진실을 밝히지 않습니다. 네. 그리고 왕비한테 진실을 밝, 밝히는, 왕비한테는 진실을 밝히지 않고 있다가 결국 누구한테 진실을 밝힙니까? 승상이 오니까 결국 진실을 밝히죠. 네. 승상이 오니까 승상이 오니까 진실을 밝혔습니다. 자, 그런 면에서 뭐 뒤에 능동적 행위자도 말도 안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거 사, 사실 일단 뜯어보면은 사실 이게 조각조각이 서로 다 매치가 안 됩니다. 다시 정리해보면은 그 자신이 모시는 주인, 즉 왕비한테 죽음을 각오했긴 했지만 왕비한테 진실을 밝힌 것이 아니고 승상이 오니까 겨우 밝힌 것이고, 자, 그러다 보니까 이게 아까 능동적 행위자는 아까 우리 지문에서 봤지만 이 컨셉에 맞는 능동적 행위자는 금연이었죠. 금연. 네. 자, 그래서 선지 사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도 슬쩍 흘려갖고 읽다 보면은 아마 정답이 잘 안 보여가지고 선지 삼 번이 많이 선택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선지 오 번을 보겠습니다. 정열분이 승상의 호통소리 반응하는 것을 보면서, 자, 어떻게 했습니까? 똥을 한 무더기 쌌죠. 가정의 상청 인물이 자신의 위험이 실추되는 행동을 보이면서 희화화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 지문 보면서 아, 이거 금방 희화 장면이구나 금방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정을선전 같이 읽어보고 풀어봤습니다. 고맙습니다.